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만을 드리는 주식인사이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위니아에이드라는 공모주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 공모주는 과연 이 심심한 공모주 시장 흐름을 깨줄지, 그리고 공모주 청약을 했을 때 수익을 줄 만한 공모주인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니아에이드 공모주 프리뷰입니다. 위니아에이드는 가정용 전기제품과 전자제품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냉정하게 평가를 해보자면 이 회사의 테마 자체는 시장에서 흥미롭게 바라보는 테마는 아닙니다. 하지만 공모주 투자자 입장에서는 비교적 나쁘지 않은 투자 조건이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보시고 공모주 청약을 결정하시는 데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기업 개요입니다. 조금 전 설명드렸던 것처럼 위니아에이드는 가정용 전자제품, 전기제품을 판매하는 가전산업에 속하는 회사입니다. 이외로 고객이 일정 기간 동안 수수료를 지불하면 고객에게 일정한 비율로 중고폰을 보상해주고 새 폰으로 교환해주는 서비스업 또한 영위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니아에이드의 실적 현황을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위니아에이드의 실적은 각종 생활가전 신모델의 출시로 지속적인 교체 수요가 창출되면서 점차 좋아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 실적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위니아에이드가 속한 업황을 살펴보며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니아에이드의 매출 비중은 각 사업군별로 비교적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어 큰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위니아에이드의 주요 사업 업황 및 전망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자료는 통계청의 상품군별 판매액 통계 자료입니다. 이 통계 자료에 따르면 국내 가전제품 판매액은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다가 코로나에 따른 재택활동의 증가 효과로 인하여 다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프리미엄 가전의 호황과 지속적인 교체 수요 창출, 그 다음에 코로나의 영향 등 가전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것은 분기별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 추이 및 전망입니다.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은 시장의 성숙과 코로나로 인한 경제 전반의 타격 등으로 성장세가 둔화되는 추세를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5G 스마트폰 보급 진전과 더불어 폴더블폰 등 새로운 모델이 교체 수요를 자극해 위축했던 국내 스마트폰 시장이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빠른 5G 통신망의 구축으로 통신사들이 기존의 LTE 스마트폰에서 5G 스마트폰으로의 교체를 정책적으로 장려하고 있어서 교체 수요와 직결되어 있는 당사의 단말 교체 프로그램 사업에 우회적인 시장 상황이 구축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국내 가전시장은 이커머스의 확대와 코로나의 영향으로 온라인의 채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작년 상반기 기준 국내 가전시장 오프라인 채널이 4% 하락한 반면 온라인 시장은 19%의 성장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여전히 가전시장의 50% 이상은 오프라인 채널이 주도하고 있지만 지속적인 온라인 채널의 성장으로 2021년 상반기에는 가전시장에서 온라인 판매 비중이 37.6%에서 43%로 약 5.4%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형 가전제품의 판매량은 1인 가구의 증가로 인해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내 2020년 1인 가구 수는 약 664만으로 전체 가구 수 대비 31.7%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규모와 비중면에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감안할 때 소형 가전제품의 판매량은 1인 가구의 증가 추세에 맞게 증가할 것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니아에이드의 보호예수 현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니아에이드의 유통 가능 주식 비율은 33.28%로 일반적인 수준으로 평가합니다. 공모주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지표도 부담스러운 지표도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위니아에이드의 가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을 바탕으로 위니아에이드의 공모가를 유사 기업들과 비교를 해보았을 때 비교적 공모를 하기에 매력이 있다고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위니아에이드는 못해도 시가총액이 3천억 정도는 돼야 하는데 현재 공모가 범위 상단 기준으로 2,495억 원이기 때문에 공모가 범위 상단에서 공모가가 정해질 시 어느 정도 매력이 있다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위니아에이드 청약 정보와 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니아에이드의 청약 정보입니다. 위니아에이드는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이며 주관사는 신한금융투자입니다. 공모가 범위는 14,200원에서 16,200원이며 신주 모집 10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어서 청약 일정도 살펴보시겠습니다. 수요 예측 일정은 6월 9일과 10일이며 여러분들이 청약을 하시는 일자는 6월 14일에서 15일입니다. 상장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청약일 이전에 주식인사이트 앱 IR 자료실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총평입니다. 가정용 전자제품과 전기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위니아에이드는 지속적인 교체 수요의 증가세에 힘입어 매년 실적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록 시장에서 매력있게 바라보는 테마 업종은 아니지만 부담 없는 상장 이후 유통 가능 물량과 어느 정도 매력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공모가 범위를 감안하였을 때 따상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익은 기대해 볼 수 있는 공모주라고 평가합니다. 더 자세한 IR 자료를 비롯하여 투자에 도움이 되는 많은 자료들은 주식인사이트 앱을 다운받아 보셔서 부담 없이 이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